예민하신 것 같은데, 어, 이럴 때일수록 아주 그 릴렉스 해야 돼요. 어, 릴렉스.
릴렉스 같은 소리하고 앉아있네.
마, 마드모아젤.
정신 차려. 나 마담이야, 임마.
아, 별꼴이야, 저 아줌마 진짜. 애들 앞에서 쪽팔리게, 씨.
긴장돼?
엄청.
아니, 그냥 시험 보는 교실까지 길만 걸어간다고 생각해.
갈게요.
자기야, 화이팅.
어쩜 빌린 티 하나도 안 나고 이렇게 딱이에요, 선배님?
야, 도대체 니네 주인집 아저씨 뭐 하는 사람이냐?
밤무대 밴드 악장이요. <laughs> 반짝반짝 빛나갖고 오늘 면접관 눈에 팍팍 띄겠어요. 선배님은 오늘의 스타가 될 거예요.
시끄러워. 아니 꼭 무슨 장기자랑 대회 나가는 사람 같잖아. 아, 그리고 너는 생각을 하고 말해. 말하기 전에.
전요, 세상에서 머리 쓰는 여자가 제일 싫어요.
아이고, 잘났다, 잘났어.
<laughs> 벤처가 뭐예요? 모험, 도전의 벤처 아니에요? 이런 게 바로 벤처틱한 복장이라니까요. 어, 너무 잘 어울린다, 진짜.
수고하셨습니다. 자, 다음 분 들어가십시오.
김 과장, 면접장이 어디지?
바로 요 회의실에 다들 모여 계십니다, 이사님.
음. 아, 오늘 끝나고 뒤풀이 계획들 있나? 밴드도 부르고?
아닙니다. 지원자입니다.
어, 난 또, 아, 좀 튄다. 이따가 한번 시킬 테니까 노래도 좀 준비해봐요.
네. 저기, 화장실 좀. 우와. 아무래도 이건 아니다. 벤처회사라도 정도가 있지. 우와.
벗어. <laughs>
야, 이거 죽이지 않냐? 어? 야, 거봐. 내가 이 옷 무르지 말자고 그랬잖아. 내가 안 입어서 그렇지 갖춰 입으면 이 정도야. 야, 이거 각이다. 어? 조각 나온다. 어? 봤지? 조각? 가만. 너 오늘 수능 아니야?
음, 네 취직이 먼저 돼야 나도 내 공부 편하게 하지.
이러지 마, 지수가. 너 이제 나 때문에 흔들리면 안 돼. 네가 자꾸 이러면
이러는 게 뭐?
네가 왜 날 위해서 희생을 하니? 나 생각 정말 많이 했다. 그러니까
희생?
하지 마. 제발.
좀! 혼자 북치고 장구치고. 혼자 보기 아깝다, 야. 착각 그만하시고요. 이건 도련님 친구로서가 아니라 형수로서 해드리는 거예요. 도련님 취직을 위해서 특별히 매드리는 거니까 꼭 합격하셔야 합니다, 도련님.
형.
선배님, 너무 멋있어요.
아, 잠깐. 자.
어.
나 형 때문에 정말 눈물 나려고 그런다.
그래? 진짜 눈물 나게 해줄게.
아, 선배님!
네가 우리 지숙이 걷어찬 적 있다며? 이건 그 벌이다. 형수한테 상처 주는 건 한 번으로 좋게. 떨어지면 한 방 더 맞는다.
정희태 씨 계십니까? 지금 바로 들어가셔야 됩니다.
네, 여기요. 형, 맛이 좀 갔는걸?
뭐?
약해. 운동 좀 하라고.